삼만 배와 참회 감사라는 큰 선물. 참 힘든 하루하루였다. 하지만 큰 스님의 권유로 삼만 배를 끝낸 지금 내 마음은 이루 형언할 수 없을 만큼 벅찬 감동과 행복과 기쁨으로 빛난다. 내가 삼만 배를 시작하기로 한 건 내 자신에 대한 분노 때문이었다. 10년 전, 그러니까 2010년쯤 나는 본의 아니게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지내게 되었다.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왜 조기퇴직을 해야 했는지 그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. 날마다 출근해서 일하던 사람이 갑자기 일자리를 잃고 집에 있자니 가슴에 울화증이 치밀고 분노와 적개심으로 화병이 쌓여갔다. 오래전부터 다녔던 절에 가서 기도도 하고 명상도 하고 큰 스님 법문도 들었지만 가슴에 쌓인 분노와 적개심과 화는 좀처럼 풀리지 않았다. 급기야는 우울증과 불면증까지 왔다. 하루하루 사는 게 고통이고 지옥이었다. 재분에 못 이겨 몸은 여일 대로 여위고 신경은 날카로워질 대로 날카로워졌다. 그러던 어느 날 초하루 법회가 끝난 뒤 큰 스님께서 나를 조용히 부르셨다. 그리곤 차를 한 잔 권하시더니 자초지종을 물으셨다. 한참을 묵묵히 있던 나는 갑자기 눈물바람을 하며 그간의 속사정을 다 털어놓았다. 말없이 듣고 계시던 큰 스님은 딱 한마디만 하셨다. 보살님, 제 말씀대로만 하면 다 해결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실래요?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던 나는 두말할 것도 없이 네하고 대답했다. 큰 스님의 처방은 간단했다. 하루에 1000배씩 하루도 빼먹지 말고 30일 동안 계속하라는 것이었다. 아득한 생각이 먼저 들었지만 다음 날부터 나는 무조건 시작했다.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었다. 그렇게 5일쯤 매일 1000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입에서 울음보가 터지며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라는 말이 절로 터져 나왔다. 그동안 모든 것을 남 탓으로만 돌렸는데 더 큰 탓은 내게 있었던 것이다. 3만 배가 끝났을 때 내 몸과 마음은 날아갈 듯 기쁘고 가벼워졌다. 마음의 화병과 우울증도 씻은 듯이 사라졌다. 모든 것이 내 탓이었고 내 잘못이었다. 지금은 내 존재 자체가 고맙고 내 옆에 존재해주는 존재들 자체가 또한 고마울 따름이다. 나에게 3만 배와 참회 감사라는 큰 선물을 안겨주신 큰 스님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. 큰 스님 감사합니다.